Create some distance between your grandmother. Although she tried her best to seek their forgiveness, the grief they felt was too painful.
아,
For a long time, they stayed out of contact with your grandmother. After a few years, they had you, James Young. They still were quite distant with your grandmother, possibly afraid the same incident might happen again. I don't want to bore you too much with those details.
아,
There is something I require from you. For you to unlock more of your memories, you need to go deeper into God's basement. To do that, you need to retrieve a security card to get past the door to your right.
음흠.
Fortunately, there is one down the hallway to your left. Just follow it all the way down, past the area with the red lights, and it should be in a storage room filled with shelves. Once you retrieve it, bring it back and slide it across the panel next to the door. I know you still have your suspicions, but I swear all your questions will be answered. Once you have a complete understanding of your past life, I'll tell you what God's basement really is, but you have quite some ways to go. Keep doing exactly as I say.
음.
And one last thing, good luck.
도전과제 달성 뭐 떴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지금 케빈 영이 죽었는데 나의 형제, 형이든 동생이든 서, 어? 뭔, 뭔 게임인데요 그게? 있으면 하는데 없으면 못해요. 돈이 없어 진짜로. 계좌에 삼천 원 있다. 친하는 어머니께. 데이메이? 데이메어? 어제 나온 거? 데이메어? 약간 들어본 것 같은데 혹시 데이메어 천구백구십구 아니에요? 아닌가? 해보고 싶은데. 아, 천구백구십사. 어. 해보고 싶긴 한데 <clears throat> 없어요 진짜. 그 게임은 없어. 해보고 싶긴 하다. 현황이에요? 너무 무리, 무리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아, 해보고 싶은데. 난 게임 돈에가 안 들어와. 에이. 신작이라. 재밌겠다고. 데이메어? 어제 들어봤는데, 데이메어? 좀비 나오는 거 맞아요?
좀비 나오는 거. 약간 바이오하자드 비슷하게 생긴 거. 그러면은 어떤 건지 대충 기억은 납니다. 맞아요? 맞네, 그러면. 어, 내가 본 게 맞네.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 게임 꽤나 이름 있더라고요. 잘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진짜로. 스팀에는 올라왔나 모르겠다. 잘 만들었다고 하던데? 아니야? 아, 그래요? <laughs> 나도 있으면 하고 싶은데. 뭐야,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꺼지는데? 데이메어 천구백구십사 년 해보고 싶다. 멀티게임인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혹시 봐라. 저거 뭐야? 아, 아니구나. 나 지금 누가 서 있는 줄 알았습니다. 분명히 그걸 거예요. 퍼즐 게임 조금 해본 사람으로서 순서대로 랜덤으로 돼 있는 거. 순서대로 누르는 거. 하나, 둘. 꺼졌죠? 이건 아니고. 어? 하나, 둘. 이것도 아니고. 그러면 시작이 뭐야? 이것도 아니고. 이게 뭐야? 아니네. 아씨. 헤드는 이게 힘들어. 됐어. 안 되는데? 아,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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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요거, 요, 아, 아니네? 잠깐만. 너 헤매겠다, 이거. 아리님 어디 가셨나? 아. 어디 힌트가 있을 텐데.
어, 여기 뭐 있다. 지난밤에 꿈을 꿨어요. 제가 아들과 아들네 가족한테 가는 꿈이요. 누가 쓴 거야? 마갈, 아, 할머니구나. 다들 행복해 보였고 저도 그곳에 끼고 싶었어요. 저는 계속 걸었는데 아들네 가족은 도망쳤어요. 가까이 지내려고. 그리고 점점 멀어지게 되었죠. 제가 걷는 속도를 높여도 아들네 가족이 사라질 때까지 그 거리감은 계속 생겨났어요. 좀 슬프다 이거. 사고 이후로는 어, 아들네 내외를 본 적이 없어요. 제 아들은 항상 저에게 편지는 써도 전화는 받지 않았어요. 아까 그거. 어. 몇 년간 아들 목소리를 들어본 적도 없었어요. 며느리가 최근에 사랑스러운 아들을 낳았대요. 케빈. 제 아들은 저를 곧 만나고 싶다고 편지를 보냈어요. 아들의 말에 진심이길 바랄 뿐이에요. 마가리님. 근데 할아버지가 음주운전 하셨는데 왜 할머니를 뭐 자기 아들이 죽었으니까 그럴만도 하죠. 안 열리고요. 모르겠다. 약간 음악이, 야, <laughs> 음악이란다. 내용이 좀 슬픕니다. 데이메어. 재밌겠다. 어? 요렇게, 아이씨. 다시 한, 다시 한번. 어, 이거, 이건 맞나 보다. 이거 안 꺼져요, 지금. 그러면, 이것도 맞나 봐요. 아니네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이거 맞다. 예, 이건 안 꺼지는 거예요. 응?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비제이아리님. 나도 기다렸어요. <laughs> 이거, 이거는 맞고, 두 개. 아, 틀려요. 아니에요. 이거? 틀려요. 이것도. 이거? 이거? 차분한, 아, 고마워요. 나 좀 데리고 가 키워줘요. <laughs> 만두만 주면 돼요. 만두. 이거 두 개 맞았다. 하나, 일, 그러니까 일, 요거 이. 그러면 이거? 아씨.
일 안 하고 키워줄 사람. <laughs> 에휴. 같이, 같이 붙잡고 울어요, 그냥. <laughs> 일, 이, 삼. 요건가? 사. 어, 맞았어, 맞았어. 둘 중에 하나인데. 일, 이, 삼, 사. 같이, 어, 같이 만나서 오, 오뎅, 오뎅 파는 데 있잖아, 왜. 그 자갈치에 가서, 어, 알잔으로 술 한잔 하면서 같이 울어. 그러면 수, 그, 저기가 그러겠지? 아이고, 또 진상들 왔네, 이러면서. <laughs> 이거 아닌가? 어, 이거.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요거! 됐어! 아! 그니까. 대신에 서비스는 많이 주길 바라는. 음. 돈은 낸다, 이기야. 맞죠? 응. 아니, 나도 엄연한 커스터머인데. 문 열렸다. 다 갑자기 얼큰한 오뎅탕 먹고 싶다. 갑자기 왜 이러지? 갑자기. 어묵전골. 칼칼한 거기다가 바지락도 좀 넣고, 게도 좀, 게, 이게 좀 넣고. 어, 맛있겠다. 뭐 하는데, 여기? 오늘 많이 힘들었어요? 괜찮아요. 언젠간 그 보상이 올 거예요. 뭔 소리야, 이게. 뭐 없는데? 또 아니고. 아, 여기 있구나. 이거 시끄러. 안 되네. 아, 여기 있구나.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laughs> 아직 엄마야 두 번밖에 안 했습니다. 빨리 가자. 분위기 안 좋다 이거. 어휴! 아, 저 뭐야? 알았어, 알았어. <laughs> 도망, 도망. 가자, 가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휴! 뒤에서 소리가 났어. 빨리 가자, 빨리, 빨리, 빨리. 문, 어, 문 닫고. 여기? 아, 닫, 닫으면 어떡해. 아, 오늘도 똥줄 타네요. 음, 저기 있다. 게임 제목은 God Basement입니다. 됐어요. 이게 배그하는 것도 아니고 왜 이렇게 코너를 살피냐. 어, 발소리? 아니구나. 아, 맛있게 진짜 뭐, 뭔가 먹고 싶다. 음. 일단 다들 고생하셨어요, 오늘 다들. 네, 공포예요. 그러니까 제가 엄마를 찾겠죠? 어저께? 어, 어, 어떤 거요? 어떤 거? 어떤 거 했죠? 어떤 거 했죠? 괜찮아요. 좀 많이 좀 텐션이 up된 건 사실이에요. 아, 홍콩 깼어요. 그거. 깨고 나서 다음 거, 아, 이거 홍콩은 유튜브에 올려놨어요. 어? <laughs> 엄마가 그만 좀 찾으래. <laughs> 그래요? 그래도 피자국 왜 있어 근데. 그래서 다음 게임 뭐 할까 하다가 어, 그래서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려놨습니다. 너무 길다 그래서. 아빠야 한번 해봐, 해보자. 해차? 음흠. 친애하는 어머니께 어떻게 지내세요? 저는 가정과 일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매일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제임스는 지금 한 살 반 정도 됐어요. 건강하게 자라고 있고요. 안 좋은 소식도 있어요. 일 때문에 몇 개월 후 다른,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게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어머니한테 손주 꼭 보여드리고 싶어요. 어머니한테 손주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네요.
나 안 보여주는 얘기잖아. 계속 정보 보내도록 할게요. 아들 내일 영월님, 닐 영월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한 가족이 탄 차에 할머니랑 아, 할아버지랑 두 손자 탔는데 하, 할아버지하고 아들이 죽었어요. 아니, 손자가. 할머니하고 손자 한 명만 살아남았고요. 그 뒤로 지금 이렇게 됐는데 아들이 전화도 안 받고 지금 새 손주를 낳았는데 뭐 손녀인지 모르겠지만 어, 연락을 자꾸 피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사고는 할아버지, 어?
In other news, a car crash resulted in the death of a grandfather and an infant child.
어, 어.
Authorities reported that the car swerved off the road and crashed into a tree. The only survivor was the grandmother of the infant child.
음,
Although she suffered major injuries, she is currently in stable condition. Authorities also reported that the grandfather was driving the vehicle and that alcohol might have been involved in the incident.
음. 그래서 거리가 멀어진 거죠. 근데 불은 왜 꺼진 거야? 잠겼고요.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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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 봤어 지금. 줌. 네. 누구 계십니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닭돌? 잠겼어. 뭐야? 진짜로요? 제 방송, 음, 그러면 감사합니다. 아니면 다른 방송도 그런 거면 음, 좀 그래요. 없는데? 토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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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엄마야! 예. 에이씨, 줌아웃, 줌. 뭔 소리야? 당연하잖아요. 애 울어. 애기 울어. 내가 세상에서 제일 무서워하는 거. 어머야? 오. 애 우는 거랑 여성이 우는 거. <laughs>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어. 뭐냐, 이 안에 애, 애기 있나 보다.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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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허. 아, 문이 지금 어서와 하는 분위기예요. 이따가 밀크님 저거 방송 하신답니다. 그, 나, 데이메어 일구구사 좀비 게임. 재밌는 게임이죠. 그거 하신대요. 왜, 왜, 왜? 나 맨날 이렇게 얘기해, 진짜로. 없어도 얘기해. 다른 거 하려고? 아, 예, 아닙니다. 정보가 틀렸습니다. 나 진짜 맨날 이렇게 얘기하는데. 음, 어쨌건. 응? 왜? 쪽팔려도 할 수 없어. 어, 내가, 내가. 열렸다. 했다. 어우씨. 있는지 몰랐지, 그리고. <laughs> 아까 나간 줄 알았다. <laughs> 진짜로. 뭐야, 이것도. 오. 아, 아니고요. Incorrect 이렇게 떴죠?
James.
어.
It has been some time since I've last seen you around. By now, you should have some idea of the history between your grandmother and your parents.
음.
After the accident occurred, there was extreme tension between them.
음흠.
It was understandable given the context of the situation. Your parents wanted some space due to the grief they were experiencing.
어.
Your grandmother, dealing with the guilt and loneliness, longed for support and forgiveness, something your parents did not grant. I promise we'll get to your part of the story soon. To satisfy your curiosity for a bit, I'll tell you a small truth about God's Basement. God's Basement is a place to reflect on your past life. That statement might be a bit broad, but I'll tell you more as you continue your journey. As for this area, there seems to be a locked door with a keypad. I'm sure you'll figure it out.
고라니 사운드.
I'll see you around soon. Good luck.
음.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잠겼고, 열리네요.
잠겼고. 몰라, 나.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지금 내가 볼, 내가 볼 때는 할머니만 지금 죄인이 된 것 같아요. 할머니만. 지금 주의 플레이하고 있는 나는 손주예요. 할아버지라고, 할아버지하고 나의 다른 형제가 죽었는데 부모님들끼리, 그러니까 아버지하고 어머니, 그러니까 나의 아버지하고 어머니가 할머니를 지금 멀리하고 있는 것 같아요. 독거를 이렇게 하시면 힘들 텐데, 실제로. 갖췄고, 일단 가보자. 이쪽으로. 약간 좀 스토리가 좀 슬프다, 이거. 어, 아, 예, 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나 수명 짧아져, 이러면. 에이씨. 또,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 어, 여기 관, 관계자 출입 금지입니다. 나가세요. 아니구나. 지금 육분의 일이라고 뜬 거 보니까 또 뭐가 있나 보다. 아, 여기 있다, 있다. 아들을 잃은 부모와 그런 부모들한테 미안한 그 아들, 아들 내외의 어머니. 어떡하냐, 이거. 아, 없는데. 없는데. 밖에 있나? 밖에 있는지 한번 볼게요. 없는데? 없는데? 음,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 일단 식사하세요. 안 하신 분들. 통통해야지. 보기도 좋지. 어, 성별을 떠나서요, 참. 응? 뭐야, 이거. 긴급한 톡이 왔네. 아이, 예, 긴급하지 않아요. <laughs> 이 새끼 이거 제 친구예요. 에이.
나보고 영화 보고 줄거리를 써오래. 뭔 소리야? 갑자기. <laughs> 갑자기? 없는데 이제? 없는데? 꼼꼼히 다시 볼게요. 써머지 알아요? 응? 영화 보고 줄거리를 써오래. 친구가. 친구, 친구. 친구. 갑자기. <laughs> 친구 누구? 소개시켜줄까요? <laughs> 나도 찐친들이 있다오. 없는데? 신문지가 어디 가서 찾아야 되냐. 그냥 갑자기 그런 애들 있잖아요. 더 웃긴 건 뭔지 알아요? 좀 이게 좀 더러운 얘기인데 어느 날 자신이 할까 이거? 더러운 얘기인데 할까? 조금 지저분한 얘기인데 더러운 얘기. 없어. 신문지가 없는데 이제 더 이상. 없어요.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 아, 여기 뭐야? 여기, 아, 여기 있구나, 이런데. 각도도 참, 그, 아. 역시 눈은 크고 봐야 돼요. 음. 대신에 난 먼지가 잘 안 들어오지. 메롱. <laughs> 대신에 안 들어옵니다, 먼지가. 들어올 틈이 없어요. 없네. 또 없어? 있겠지. 여기, 여기, 어, 여기 있다, 있다. 이거 번호다, 이거. 공구일일. 하나만 더 찾으면 돼요, 그리고. 공구일, 여기 있다. 됐습니다. 참고로 뛰는 버튼 없습니다. 아, 아, 있네요. <laughs> 있네요. 어.
어디 보자. 몇, 몇 개월 만에 내 편지를 받게 되는구나. 제임스에 대해서 정말 궁금했단다. 내 손주는 어떻게 지내니? 언제쯤이면 내가 손주를 볼 수 있겠니? 나는 최근에 정말 외로움을 느끼고 있단다. 저도 그래요. 손주를 꼭 보여주겠다고, 그리고 정보를 계속 보내겠다고 약속했는데 아이를 기르면서 일을 하느라 최근에는 바빠진 것처럼 보이는구나. 아무 소식도 없이 떠나지는 말려무. 아이고. 내가 떠나기 전에 보지, 보지 못하면 아니고, 뭐, 보지 못하면은 나는 심장발작으로 죽고 말 거야. 사랑을 담아서. 마가렛 올림. 이게 번역이 의역으로 돼 있어가지고 일단 공구일일. 응? 참 클리어. 클리어. 어. 슬프다 근데. 구. 일일. 에이. Correct. 떴다. 가자. 나 지금 잠깐만. 내가 한국말을 했는데 왜 영잘알이라고 또. <laughs> 어? 이상하잖아. 한국말을 했는데 오 영어 잘하는데 이상하잖아.